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수돗물입니다. 오늘 미션을 위해 삼 대가 덕을 쌓아야 간다는 독도로 출발합니다. 그 전에 나를 텀블러에 담고 콸콸콸! 이제 출발해볼까? 아! 워터리! 헬기 준비시켰지? 저기 오는군. 워터리가 일은 잘해. 안전벨트 먼저 매고 <laughs> 조금 떨리는군. <laughs> 와, 와! 하늘을 난다. 가슴이 벅차오르네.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팔십칠 케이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드디어 독도가 보인다. 우리 땅 독도! 멋져 멋져! 독도도 수돗물을 엄청 반기는군. 바람도 시원하고 정말 아름답구나. 괭이갈매기야, 너도 반갑다. 어? 갈매기가 뭐라고 하네? 미안 미안, 빈손이야. 잠시 독도 감상 좀 해볼까? 독도를 지키는 대한민국 경찰, 독도 경비대다. 늠름하고 멋져. 감사합니다. 태극기도 감동적이다. 가슴이 마구 뛴다. 오늘 나의 미션! 독도 경비대분들에게 안전한 수돗물을 드리는 것.
수돗물 텀블러 사용 나부터 합니다.
드디어 나의 진가를 발휘! 미션 완료! 다시 집으로 고고! 독도를 다녀오니 새로운 각오를 다짐하게 되는군. 내가 더 세계적인 대한민국 수돗물이 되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방방곡곡에서 날 찾는 수돗물이 되어야겠어. 다짐! 석양 너무 좋다. 내가 수돗물이란 게 너무 자랑스러워. 다음 미션을 기대하세요. 워터리 워터리! 큰 배 준비하도록!